여러분 안녕하세요. 돈터치 대한민국 돈대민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코엑스에 나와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시민들 인터뷰를 한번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사람들이 과연 문재인 정권을 지지하는지, 지지한다면 지지하는 이유, 지지하지 않는다면 지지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권 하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현 정권을 좀 더 지지하는 것 같습니다. 전 정권이 너무 안 좋다고 <laughs> 생각했어가지고.
아, 저는 솔직히 반대요. 이익을 받고는 있지만 이번 정부 들어서기 전부터 아마 많은 분들이 예상을 하시더라고요. 경기 진짜 안 좋을 거라고.
약간 반반이에요. 박근혜 정부 때는 오픈된 공간에서 대통령과 함께 얘기를 할 수 없었던 그런 환경이었다고 치면 지금은 이제 대통령과 진짜 마주하고 좀 더 가깝게 여러 가지 사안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정보도 공유하는 약간 열린 정부가 되지 않았나.
아, 그러실 수 있죠.
네. <laughs> 정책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최저시급 인상에 관한 거는 10,000원 이상으로 돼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또 장사를 하시는 그 자영업자들 문제도 있기 때문에 예전에는 이제 알바 구해야지 하면은 바로 이제 구해졌는데 요즘은 알바 자리가 조금 많이 없어요. 사장님들도 이제 그 돈에 대해 조금 신경을 많이 쓰시는 것 같은.
최저시급이 얼마였었어요?
떡볶이집 5개월 했었는데 18년도에 7,530원이었나? 네, 그렇게 계속 하다가 19년 넘어갔을 때 8,350원 이렇게 받고 했었거든요.
그러면은 시간이 뭐 줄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나요?
원래 주말 알바, 낮 알바가 있고 밤 알바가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그냥 알바 한 명으로 줄이는 그런 거는 있었어요. 너무 부담되셔가지고.
아, 주말.
시급 오른 뒤로 뭐지 알바생들 막 잘린 친구들도 주변에서 보긴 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시급이 한 번에 오르는 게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최저시급이 오르면서 다른 막 물가들도 다 올라서 딱히 뭔가 시급이 올랐다 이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고요.
제 친구가 닭갈비집에서 알바를 한 적이 있는데 친구는 계속 하고 있긴 한데 사장님이 더 이상 알바생 안 뽑겠다고 해서 알바생 좀 줄이고 있다고 해가지고 저도 시급이 그렇게 한꺼번에 오르는 건 오히려 알바생들한테 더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생각해서.
대구의 자영업자들이 진짜 힘들어요. <laughs> 보면.
아, 네.
주변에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뭐 물론 최저시급 올라가는 게 맞긴 한데 이게 좀 경기가 좀 흐름을 잘 탈 때 이게 올라갔으면은 그래도 지금보단 좋은 결과 나왔을 텐데 많이 힘들다 보니까 지금 상당히 경기가 진짜 많이 침체돼 있어 좀 저도 걱정될 정도? 이번 정부가 좀 잘하길 바랬는데 조금 아니지 않나.
취직이 최고예요.
많이 줄고.
사람이 먼저다. 젊은 사람들이 취직해야 된다. 일이 있어야 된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 정부에서는 취직을 하는데 취직률을 올리는데 공무원 수가 외국에 비해 갖고 엄청나게 많은, 우리는 공무원 수를 늘리는 게 아니고 취직 직장 수를 늘려 갖고 젊은 사람 취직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하는데 정부에서 무조건 프레스티지 올리려고 공무원 수를 그것도 직업으로 생각하냐. 그거 안 되는 거죠, 지금은. 지금 엄청 어려운 이 경제난국에 이거를 살릴 방향을 정부에서 제시를 안 하는 거예요. 젊은 사람들이 취업할 수 있는 기업을 많이 조성하고 기업에서는 채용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그게 지금 안 되고 있어요. 그게 제일 빨리 해야 할 시급한 문제예요. 모든 사람 다 알고 있어. 지금 우리나라 경제가 엉망이고 힘든데 이북에 집중해가 다 퍼져주고 그 다음에 이북에 길 내준다. 그 다음에 DMZ 그쪽으로 도로를 만들어 갖고 하고 전철, 기차철로를 놔준다. 그 비용을 딱 하고 하는데 그 좋죠. 좋지만은 국민들이 힘든데 먹고 살고 해주고 북미 간에 해결이 되고 핵을 없애고 했을 때 우리가 그때 이북에 길도 놔주고 그 다음에 모든 경제도 도와주고 해야 되는데 아직 핵 하나도 포기한 거 없잖아요.
맞아요.
근데 문재인 대통령은 약간 돌았지. 아무것도 없는데 갖다 이북에다 퍼주니까 우리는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제는 정책을 바꿔야 돼요.
전 정부에 비해서 부정부패도 없고 좋은 나라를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정책 피는 걸 보면 올바른 쪽으로 가고 있지 않는 것 같아서 요즘에 여러 가지 유튜브나 구글, 뭐 페이스북 이런 걸 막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저는 이게 대한민국에서 민주국가인데 가능할까 생각을 했는데 뭔가 해결을 위한 정책을 피는 게 아니라 진짜 안 좋다 싶으면 그냥 무조건 규제부터 하는구나. 이거에 대해서 조금 실망을 느꼈습니다.
자, 오늘 전체적으로 이렇게 시민들 인터뷰를 한번 들어봤었는데요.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의견보다는 부정적인 의견이 많이 앞섰습니다. 심지어 긍정적으로 이 정권을 평가하는 사람들까지도 막상 정책적인 부분으로 들어갔었을 때 굉장히 부정적인 의견들을 많이 내놓더라고요. 그리고 이번 정권에 대해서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여쭤봤을 때 실패한 소득 주도 성장이라던가 청년 실업에 대해서 많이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런 점들을 미뤄봤을 때 아무래도 많이들 부정적으로 이 정권을 평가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의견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이상 돈터치 대한민국이었습니다.